네, 안녕하세요. 1월 17일 거북산차트 분석입니다. 네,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일단 뭐 첫 번째 종목으로는 HK이노엔 저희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주봉 완성시켜줬는데요. 48,300원까지 좀 반등이 나올 줄 알았는데 여기까지 못 나와줬어요. 예. 여기까지 나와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못 나와줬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뭐다? 요쪽 피보나치 채널까지는 어느 정도 반등 좀 해줬다. 그죠? 그리고 일봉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뭐 정상적 흐름입니다. 지금 후행 스팬이 이 캔들 밑으로 가지도 않았어요. 보시면 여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음 주에 요 정도까지 올 수 있습니다. 예. 어디? 여기면 이쯤 되죠. 올 수 있습니다. 예. 생각을 좀 하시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날봉으로 봤을 때도 일단 1차적으로 반등이 나왔는데 우선 쳐주지는 못했어요. 예. 우선 쳐주지는 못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 흐름이 좀 나올 것 같아요. 뭐 쌍바닥을 만드는 흐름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가는 흐름이라든지 한 번에 확 가기 힘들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좀 이왕지사 이렇게 된 거면 3분봉 완성시켜줬고, 사실 가장 좀 일봉상으로 봤을 때 좀 괜찮다고 보여진 흐름은 이 몸통의 크기가 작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몸통의 크기가 작아지고 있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거래량이 전일보다 금일 더 많이 들어왔다. 그죠? 양봉 만들어줬다. 그거는 캔들상으로는 좋은 흐름이긴 합니다. 하지만 좀 깝깝하다. 예. 그리고 여기서 모든 캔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대를 잡아보면 45,100원이거든요. 그거 한번 찔러주고 왔다. 45,100원이 전 방송에도 언급했지만 거래량이 가장 큰 일봉들의 캔들을 다 걸리고 있어요. 지금 다 걸고 있습니다. 거의. 그죠? 여기서부터 보시면 네, 이거 다 걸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그렇기 때문에 예, 아주 중요한 봉이다. 여기도 보면 심지어 이런 데도 다 걸고 있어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요 캔들이 중요하다. 여기를 터지면 여기까지 올 수 있다. 갭맥으로. 잘 지켜줘야 됩니다. 그리고 딱 보시다시피 대칭 자리예요. 거의 얼추. 그죠? 이쪽 한 채널, 이쪽 한 채널. 그렇기 때문에 밀리면 갭도 볼 수 있거든요. 예, 일단 유념하셔가지고 대응하셔야 됩니다. 여기 일단 저희 마지노선까지 왔다. 이쪽 채널에서 최대한 잘 지켜줘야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뭐 더 안 빠져서 가지고 다행인 흐름이 좀 나왔고요. 네. 이 종목은 아직도 뭐 전체적인 주봉의 흐름 자체가 워낙 괜찮기 때문에 언제든 갈 수 있는 종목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진짜 뭐 만약에 갭을 메워 놓는다면 이쪽 자리는 좋은 매수 타점이 되겠죠. 예, 엇각이니까. 이런 자리 잘 주는 자리가 아니거든요. 근데 사야죠. 예. 이런 37,000 이런 자리들. 그거는 뭐 그때 가서 또 이제 더 대응하는 걸로 하시고, 일단은 저희는 지금 당장 가기 위해서는 이쪽을 잘 지켜줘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비츠로테크 같이 볼게요. 저희 채널을 주력 주니까 주봉상으로 봤을 때 왜 양봉으로 만들어주지 못했습니다. 음봉이 나왔고 이렇게 되면 이쪽 꼬리를 넘어가야 되거든요. 다시. 그죠? 네. 아주 중요한 지금 맥점인 9,120원 자리가 있고, 그리고 저희가 진입했을 때 중요하게 생각했던 일봉상으로 중요하게 생각했던 9,300원, 9,360원, 9,400원 이 자리, 그죠? 아직 남아 있습니다. 예. 내려오면 또 사면 좋을 자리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HK이노랑 마찬가지로 1자리 지금 피보나치 엇각 1자리를 지금 지지하고 있거든요. 요걸 잘 타고 가야 됩니다. 지금 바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예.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런 자리도 아직까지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사실 이런 자리 갔었어야 되는 자리인데 종목이 쉽지 않네요. 12,510원 그리고 13,230원이죠. 아니, 13,240원. 그죠? 요새 요 지금 보시는 제가 흰선 그어놓은 자리들 좀 유의 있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미 이런 선은 다 이제 끝났기 때문에 지워놓도록 하겠습니다. 들고 왔고, 단타 하시는 분들은 이런 익절 자리 충분히 줬고, 지금 이제 다시 눌림 자리가 왔고 여기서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 그죠? 한 5% 정도 나왔네요. 보니까. 네. 20선도 20선 요 아래에 있지만 10선까지는 좀 해줬고 기준선에서 이제 버티고 있는 모습이죠. 5선 지금 올라오고 있고, 일단 주봉 캔들 자체가 마음에 들진 않아요. 다만 그래도 더 밀리진 않았다. 어제 반등 흐름이 좀 있었다. 거래량도 제법 들어왔다. 이거 위안을 좀 삼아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둘. 이게 다음 주 월요일 날 양봉 흐름이면 좋을 것 같거든요. 한번 보시죠. 근데 그것도 넘어가야 됩니다. 안 넘어가면 또 애매하거든요. 이 지금 걸린 자리 11,640원짜리를 넘어가줘야 돼요. 예. 일단은 익절 하실 분들은 익절 물량을 좀 하시고, 예. 끝까지 모아가실 분들은 저점에서 좀 물량을 모으시고 돌파하실 때 좀 더 사시고 이런 방향으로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진짜 일단 A, B, C 다 드렸거든요. 바로 갈 수 있는 확률, 눌릴 확률, 눌려서 여기 1번 채널 디딜 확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정확하게 디디고 있고 지금 여기서 더 밀리면 이제 다른 플랜을 짜야 되는 거죠. 밀리면 여기까지 갈 수 있습니다. 어디 9,000원, 9,000 라인까지. 왜냐면 주봉 구름대가 여기도 괜찮거든요. 여기 닿아도 되거든요. 사실 여기까지 밀려도 차트상으로 무너진 건 아니에요. 예, 정상적인 흐름이다. 그죠? 월봉 보시면 월봉 5선이 어디 있냐면 지금 8,872원에 있어요. 다음 달 되면 한 9,000원, 400원 정도가 올라오겠죠. 이번 달에 계속 유지가 된다면 정상입니다. 예. 어떻게든 빠질 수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네. 어디에 평균 단가를 맞춰놓는 게 중요하다는 거니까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주봉 뭐 모양 좋습니다. 예. 두꺼운 데를 좀 나오긴 했는데 이게 워낙 평평했기 때문에 이쪽 라인 대가 제가 봤을 때 전혀 나쁠 거 없을 것 같습니다. 올해 한번 기대를 걸어봐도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는 계속 어차피 저희가 특이한 흐름 나오거나 하면 웬만하면 자주 해드릴 종목이니까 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